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교육 내비게이션 정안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 이야기 두 번째 시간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의 인간관계를 더 향상시킬 것인가, 그 방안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카네기 공대에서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추적조사한 내용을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상대하고 가까이 이렇게 래포를 형성할 수 있을까에 대한 사 단계 대화 요령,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한 몇 가지 조언을 얘기한 순으로 오늘도 세 꼭지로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네기 공대 졸업생들에 대한 인간관계 조사 내용을 얘기하겠습니다. 미국의 카네기 공대 졸업생들을 추적 조사한 결과 그들은 한결같이 이 이구동성으로 성공하는데 전문적인 지식이나 기술은 십오 퍼센트밖에 영향을 주지 않았고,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는 사람과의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 인간관계에 달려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주위에 성공한 사람들을, 사람들을 보면 하찮다고 생각할 만한 작은 일도 소홀히 하지 않고 잘 챙겨서 여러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특히 이, 이 세 가지의 방문을 잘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입의 방문, 두 번째는 손의 방문, 세 번째는 발의 방문이 그 세 가지입니다. 입의 방문은 전화나 말로써 상대방을 부드럽게 하고 편하게 해주면서 칭찬하는, 칭찬을 잘하는 것이고, 용, 그리고 용기를 북돋워 주-, 주는 겁니다. 그런 방문을 일상적으로 잘했던 것이고, 예, 두 번째 손의 방문은 예, 편지나, 아, 요즘을 보면 이메일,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잘 활용해서 어, 사랑하는 진솔한 마음을 상대에게 전달하는 거예요. 전달을 잘하는 거고. 세 번째 발의 방문은 직접 상대가 병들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직접 찾아가는 것을 의미하는데, 에, 바로 이, 이처럼, 어, 이렇게 말로 표현하는 것, 그 다음에 정이 듬뿍 담겨 있는 편지나 그 밖에 직접 소통 수단을 활용하는 것, 그리고 상대에게 직접 찾아가는 것, 이와 같은 세 가지의 방문을 잘하는 사람이 주로 성공을 했고 큰 일을 할 수 있었다는 추적조사의 결과입니다. 이거, 이 내용으로 볼 때 정말 간단한 것 같지만은 작은 일에도 상대를 배려하고 우선시하고 했을 때 남과의 관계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보통 나쁜 관계에서 보통의 관계로, 보통의 관계에서 친밀한 단계로 어, 한 단계씩 단계가 높아지면서 대인관계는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한두 번씩 이런 성공적인 대인관계를 통해서 폭넓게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확장해 갈 수 있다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에, 두 번째 꼭지는 사 단계 대화 요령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상대에게 이렇게 칭찬하고 용기를 주고, 그 다음에 편지나 기타 이메일 등을 통해서, 그리고 직접 방문하듯 이러한 단계를 통해서 상대하고 상대에게 내 진심을 보여주고 관계를 돈독하기 위해서는 이 사 단계 대화 요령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습니다. 간단히 여기 나온 내용을 중심으로 얘기를 하게. 일 단계는 알아주기 단계입니다. 알아주기는 상대하고 추임을 같이 합니다. 어수, 어, 그렇구나. 그렇지. 어, 멋져요. 이거지. 감탄, 긍정반응, 칭찬 등의 방법으로 상대 스스로 방어적인 태도를 허물게 하는 효과. 보통 아이스 브레이크 단계다. 내 마음을 찬 얼음 단계를 녹이는 단계다. 두 번째는 상대 얘기를 경청하는 겁니다. 상대는 자, 어, 말을 많이 하는 사람보다는 많이 들어준 사람을 에게 호감을 갖는다. 이건 뭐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경청은 외적으로 이렇게 들어주는 척하는 그런 경청, 그 다음에 깊이 있게 상대 얘기를 공감해주는 공감 경청 등등의 방법으로 어, 고객, 상대가 자신의 문을 열게 하는 효과를 끌어냅니다. 그러면 이 상대는 방어적 태도를 허물고 자신의 마음의 문을 스스로 연 상태가 되게 되고, 이게 공감대가 형성됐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공감대 형성은 래포 형성이 되는 단계가 되면서 상대하고 인간관계가 돈독해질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이제 세 번째 단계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에, 내가 상대에게 주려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했죠. 마음의 문이 열린 상태에서, 어, 대화를 할 때 이제 깊이 있는 심층 대화가 이루어지고 마음이 동하게 되는 겁니다. 이 마음이 변한다는 것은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면서 기분이 상대가 좋아지고 평정심을 차지, 평정심을 회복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상대의 마음에 큰 영향을 주게 되는 겁니다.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단계는 가장 중요한 피드백 단계가 되겠습니다. 예, 피드백은 고객의 말이나 일 또는 언어를 이제 변화를 시켜서 어, 궁극적으로 어, 본인이 원하는 결과나 성과물을 내고 이 상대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게 하는 마지막 단계의 부분이다. 어, 피드백에 대해서는 전 음, 상당수에 걸친 강좌에서 매우 강조했던 부분입니다. 변화를 일으키는 위해서는 했던 실행 목표부터 계획, 실행 과정 속에서의 방법, 그리고 결과까지 모든 것을 놓고서 분석, 종합하고 어떤 면에서 성공했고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있는지를 보고서 성공적인 것은 계속 끌고 가고 부족한 것은 개선안을 만들어서 다시 목표 계획 또한 실행의 과정을 통해서 더 많은 결과와 더 많은 성과를 창출해서 자신감과 긍정성을 유도해내는 마지막 단계다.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제 이런 사 단계를 통해서 오늘의 이야기를 이제 종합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종합은 어떻게 하면 좋은 인간관계를 할 것인가, 인간관계를 맺는 데 대한 조언이 되겠습니다. 인간관계는 여기도 기록이 되어 있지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꾸준한 노력의 산물로서 상대하고 관계를 돈독하고 어느 정도 돈독해졌을 때는 정말 깊은 이야기가 될 수 있는 심오한 사이까지 가능하고, 거기에는 나이를 초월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오십 살 차이더라도 깊은 절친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적절한 대가를 치르지 않고 약삭빠르게 뭔가의 결과만 얻기 위해서 상대에게 진심을 보여주지 않고 다가갔을 때 그러한 것은 결코 얻지도 못할 뿐더러 얻는다 치더라도 곧 없어질 수 있는 좋은 관계 유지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세 가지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아까도 사 단계에서 얘기했지만 가장 중요한 상대 얘기를 많이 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호감이 생기고, 어, 상대의 장점을 보려고 하면서 진정한 이 상대하고 사이가 좋아지고 인간관계가 돈독해지면서 매우 좋은 단계까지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의 비결은 적극적인 공감적 경청을 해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상대의 행동에 대해 긍정적 피드백을 해 주어야 합니다. 돌고래 조련사들은 굴렁쇠를 통과한 돌고래에게 작은 물고기를 주면 다시 뛰어올라 굴렁쇠를 통과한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돌고래가 굴렁쇠에 뛰어오르지 않았다고 때리거나 결코 혼내지 않았습니다. 오직 긍정적인 보상만이 돌고래를 훈련하는 최고의 방법임을 확인했습니다. 긍정적인 피드백, 이것은 인간관계를 개선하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에, 부정적인 피드백은 어떤 식으로든지 좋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부정적인 피드백에 대해서 어, 매우 상대에게 도움이 되는 건설적인 충고다라고 말해주지만 이 관계 개선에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긍정적인 피드백은 상대에게 충고로 돼 있기 때문에 상대를 이해해주고 배려해주는 행동이 아니고 본인이 우월한 지위에서 상대에게 에, 얘기해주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부정적인 이 상대 행동을 교정하기 위한 부정적 피드백은 관계 개선에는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상대를 아무리 상대가 좋은 얘기를 하든 경계를 하게 되고 그 일정 부분 이 벽을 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어, 항상 긍정적인 피드백을 해서 상대가 마음을 열 수 있도록 한 후에 래포가 형성된 뒤에는 상대방의 진실로 어, 조언을 원한다면 부드럽게 해줄 수는 있으나 그것 또한 상대에게 결코 의미 있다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어, 피드백은 절대적으로 필요하나 가급적이면 긍정적인 피드백을, 그것도 초기에는 절대적으로 긍정적 피드백만을, 어, 후기에는, 후기에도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로 하되 필요에 따라서는, 상대의 성숙도에 따라서는 부정적 피드백인 상대의 행동을 교정하도록, 행동을 바꾸도록 얘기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것은 상대의 수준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반드시 보상을 해줘야 합니다. 상대가 나를 도와줬으면 반드시 보상을 해줘야 합니다. 설령 상대가 보상 같은 것 따위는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더라도 그 얘기는 한 귀로 흘려버리고 어, 그 부분을 신경 쓰지 말고 보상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보상이 필요 없고 보상 받고 싶지도 않다고 설령 말하더라도 작은 선물이나 식사와 같은 보상을 해주면 매우 효과적입니다. 상대가 나를 배려하고 날 조금 베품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 것은, 보상을 보상에 대해서 좋아하는 것은 인간의 천성이라고 봐도 되기에 상대가 나를 위해서 특별히 시간을 써줬다든가 했을 때는 반드시 보상을 해주면 관계가 더 돈독해집니다. 상대하고 친하면 친할수록 더 보상해줬을 때 그 사람이 다음에도 그 전보다는 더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많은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이상으로 인간관계에 대한 어, 이야기는 두 시간에 걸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예, 성공적인 예, 인생을 설계하는 제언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행복한 길로 갈 것인가에 대한 예, 다양한 얘기를 다음 시간부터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